안녕하세요. 솔문입니다. 아이템은 어떻게 바꿀까요? 우선 전기부터 해보겠습니다. 자, 이건 건드릴 일이 없고요. 산출된 도면에서 바뀌어봐야 이제 배관 배선이겠죠. 이때부터 이제 솔산출이 들어갑니다. 자, 새로 만들어 볼게요. 바꾸고 싶은 아이템만 찾으면 됩니다. 여기다가 넣고 산출 공정 놓고요. 바꾸고 싶은 아이템 있겠죠? 아까 이제 CD로 되어 있는데 하이로 바꾼다. 이 정도겠죠, 주로 뭐. 예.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내리면요. 이 가닥수만 주로 바꿀 거 아니겠습니까? 아까 여기까지밖에 없었으니까 이 정도로 할게요. 아무것도 안 하고요. 도면 열어놓고 6가닥밖에 없었으니까 그만큼 할게요. 자, 바꿔봅니다. 이 속성 복사가요. 예, 이거 누를게요. 딱 이거로 끝입니다. 산출해 놓은 아이템은 너무나 쉽게 바뀐다는 얘기죠. 주로 배관 배선 이렇게니까요. 확인해 볼까요? 이렇게 됩니다. 바뀌었나요? 하이로? 산출부터 해놓고 마무리 짓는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일이죠. 설비도 한번 바꿔볼게요. 이게 지금 뭐 K형 이렇게 돼 있는데 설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어떤 걸 썼는지 모르니까요. 저는 설비 사전보다 주로 이것으로 지금 작업을 했거든요. 코드가 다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 상관은 없습니다. 공정하고 산출공정 해당되는 거 찾아보는 거죠. 백관이 아니고 뭐 설비는 너무 많아서 제가 솔직히 찾는데 자신이 없어요. 딴 걸 해볼게요. 뭘 해야 되나요? 예, 프리마.
25T를 됐는데 뭐 이걸 했다고 쳐요. 100mm까지 내릴게요. 이 시방을 나중에 바꿀 수 있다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산출해 놓고. 설비는 이게 괴로운 거거든요. 15, 20, 25, 32, 40, 50, 이 정도만 보통 하죠. 예. 똑같습니다. 속성 복사하고 여기잖아요. 여기 클릭 클릭. 이거로 끝이거든요. 확인해 볼까요? 예, 바뀌었잖아요, 지금. 예, 뭐 이거 바뀌었으니까 뭐 당연히 이거 새로 만들겠죠. 예. 관리 몰딩 바뀐 거대로 나오는지 당연히 나오겠죠. 하이로 바뀌었죠. 설비도 확인해 볼까요? 예, 바뀌었습니다. 시방 바꾸는 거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 입증됐죠? 건축이라도 다르겠습니까? 건축은 조금은 더 복잡하겠죠, 솔직히. 조금 더 변화무쌍하니까요. 어느 분이 이것만 잘 만들어 놓으면 정말 건축이 쓰기 제일 좋을 텐데 아쉽습니다. 이렇게 똑같습니다. 방법은 찾아서 뭐 딴 데 거로 마무리 지면 황상 마감으로 한번 바닥 해볼까요? 바닥과 천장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번호가 바닥 아까 1번이요? 천장 2번이었죠? 속성 복사 도면을 한다고 그랬습니다. 바닥 천장 여기. 예. 바뀌었을까요? 바뀌었겠죠. 예. 바닥 천장 산출 이렇게 하면 변경전은 이건데 변경후는 이렇게 됐다, 이런 뜻입니다. 자, 아이템 바꾸는 건 일도 아니니까 일단 적선부터 캐드를 하시고요. 이런 것들은 정확하게 엔지니어 몫입니다. 처음 배우는 사람이 여기까지 할 수는 없잖아요. 자, 일단 쉽다는 데다가 방점을 주시고 아마 시작하기 훨씬 마음이 편하실 겁니다. 마치겠습니다.